여러분, 혹시 해외여행 가서 소중한 걸 잃어본 적 있으세요? 지갑이든 여권이든 핸드폰이든 그 순간의 절망감 아시죠? 그런데 만약에 그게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추억이 담긴 결혼 반지라면? 그것도 1년 전에 세상을 떠난 아내와의 유일한 기억이라면? 상상만 해도 가슴이 찢어질 것 같은데요. 바로 이런 일이 베트남 호치민에 출장 온 한국인 김이삭에게 일어납니다. CJ푸드 과장인 41살 이삭이 레탄톤 거리에서 담배 한 대 피우다가 순식간에 오토바이 소매치기한테 반지를 털렸어요. 아, 아니야, 야, 서! 아무리 뛰어도 호치민 골목길은 미로 같고 범인은 온데간데 없고 이삭의 절망적인 외침이 들릴 것 같지 않나요? 하지만 여기서 포기하면 영화가 끝나죠. 이삭은 현지 직원 떤의 도움으로 호치민 1군의 전설적인 해결사를 만나게 됩니다. 그 이름하여 안짜이 푸. 키 195cm의 삭발, 근육질 몸매의 이 거인은 뭐가 다른 걸까요? 얼음 덩어리를 혼자서 번쩍 들어올리고 주먹 한 방에 악역들이 나가떨어지는데도 여성과 아이들 앞에서는 완전 순한 양입니다. 형님, 오늘도 일찍 나오셨네요. 안짜이, 고마워요. 상인들이 그를 진심으로 존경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 사람은 돈으로 해결 안 되는 문제들을 오직 의리와 정으로 해결하는 진짜 해결사거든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의 첫 만남이 좀, 아니, 많이 어색해요. 그깟 반지 하나 잃어버린 걸 가지고 왜 난리야? 푸가 이렇게 말하자 이삭이 폭발하죠. 그깟 반지라고? 그깟? 여기다 통역사 떠니 한국어를 어눌하게 해서 오해는 더 커지고 이 사람이 뭐라고 하는 거야? 이삭 씨가 형님 보고 바보라고. 뭐? 바보? 실제로는 답답하다고 했는데 떠니 잘못 통역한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도 웃음이 나오네요. 하지만 진짜 drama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이삭이 떨리는 목소리로 진심을 털어놓는 순간. 그 반지는 내가 사랑했던 아내와의 유일한 추억이에요. 1년 전에 세상을 떠난 아내와의. 푸의 발걸음이 멈춰요. 그 거친 남자의 눈에도 눈물이 맺히죠. 왜냐하면 진심은 언어를 뛰어넘으니까요. 그렇게 시작된 이들의 동맹. 근데 상대가 만만치 않아요. 단순한 소매치기가 아니라 캄보디아에서 온 조직적인 범죄 집단이었거든요. 아이들까지 이용해서 구걸과 강도를 일삼는 악질들. 푸는 탱크처럼 정면 돌파. 무기 없이 순수 격투술로 액들을 박살내고 이삭은 특전사 출신답게 빠르고 정교한 전술로 기습 공격. 두 사람의 환상적인 콤비네이션이 펼쳐지는데 이게 정말 소름 돋아요.
여러분, 안짜이 1편 반지를 찾으면은요, 단순히 잃어버린 물건을 찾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건 아시아인들이 근대화 과정에서 잃어버린 진정한 인간적 가치를 되찾아가는 상징적 여정이에요. 액션도 시원하고 코미디도 자연스럽고 감동도 진짜. 여기다 한국과 베트남의 문화가 이렇게 아름다웠게 만날 수 있다니 희망까지. 언어는 달라도 정의는 같다. 이 한 문장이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을 거예요. 극장에서 안짜이와 이삭이 만들어내는 기적 같은 우정을 직접 확인해 보세요. 안짜이 1편 반지를 찾으면, 절대 놓치면 후회할 영화입니다.